오, 이런 비밀이 있었단 말이야? 가윤이 같은 경우에 저희 멤버들 중에서 가장 섹시한 약간 구릿빛 피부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일부러 태운다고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오히려 선크림으로 케어를 굉장히 꼼꼼하게 잘하는 편이에요. 근데 아무도 모르거든요, 이 사실을. <laughs>
지윤이의 비밀을 폭로하겠습니다. 지윤이가 사실 포미닛에서 굉장히 보이시한 이미지라서 많은 분들이 화장품도 대충 바를 것 같고 이렇게 관심도 없을 거라 생각하지만 또 body care를 제일 꼼꼼히 하는 친구예요. 그래서 몸매도 라인도 굉장히 이쁘고 요가를 해서 더 빛나는 몸매이기 때문에 이런 거 말하면 안 되겠지만 들어갈 때 이렇게 장바구니처럼 들고 들어가거든요. 목욕할 때. body가 또 난리 납니다. <laughs> 네.
제가 현아 몰래 현아의 비밀을 폭로하려고 하는데요. 일단 현아는 평소에 물을 굉장히 많이 마시거든요. 진짜 별명이 하마라고 저희 멤버들 사이에서 하마라고 불릴 정도로 물을 굉장히 많이 먹어요. 사실 요새는 굉장히 수분크림을 많이 써서 그런지 항상 촉촉함을 유지하고 있는 게 아닌가 제가 맨날 지켜보고 있거든요. 잘 때 수분크림을 그렇게 아주 푹 눌러서 진짜 고추장 뜨듯이 푹 눌러서 현아는 수분크림 너무 많이 발라요. 그만 좀 발라.
저희 팀 막내 소연이가 또 이렇게 나이가 어리고 그러다 보니까 피부가 굉장히 탱탱하고 좋아요. 근데 또 제가 이렇게 유심히 지켜본 결과 관리 비법이 따로 있더라고요. 또 새벽이나 저녁에 스케줄 끝나고 들어와서 꼼꼼하게 클렌징을 굉장히 열심히 하더라고요. 이 친구가 우리들 몰래. 그래서 제가 어저께 몰래 좀 갖다 썼습니다. 미안하다.
요즘 지연 언니가 가수와 또 연기를 병행을 하다 보니까 피곤한가 봐요, 굉장히. 그래서 다크서클 쟁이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활동을 준비하면서 지연 언니 피부가 굉장히 좋아진 거예요. 그래서 뭔가 하고 지연 언니한테 물어봤더니 화이팅 라인을 쓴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 제가 그게 뭔가 되게 생소했었는데 지연 언니한테 얘기를 듣고 하다 보니까 저도 정말 쓰고 싶은 제품이더라고요. 좋더라고요.